자, 오늘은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 우리 시바와 관련된 최신 호재입니다. 지금 비트 이더를 아주 미친 듯이 사들이는 어느 투자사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아캄이라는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보면 블랙록의 주요 비트코인 지갑이 다른 지갑 주소들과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건 블랙록이 다양한 출처에서 자금을 유입받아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중앙에 위치한 노드가 블랙록의 주요 지갑인데 이 지갑은 여러 선을 통해서 외부의 다양한 지갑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면 블랙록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이 지갑으로 들어오는 자금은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바로 마운트곡스, 독일, 미국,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까지 모두 한 곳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녹색 선들이 여러 방향에서 블랙록의 지갑으로 집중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시장에서 나오는 모든 물량을 지금 블랙록이 다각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블랙록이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할 때 모두 다 받아내고 있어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 모두 다 받아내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보유를 계속 늘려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블랙록이 비트와 이더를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신청에 답이 있습니다. 먼저 이 암호화폐에 대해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어가고 있죠. 최근 몇 년 동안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아졌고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를 보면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블랙록은 이런 트렌드를 인식하고 비트코인 ETF를 통해 더 많은 투자자들이 코인에 쉽게 접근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이 비트코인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금과 마찬가지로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금리에 가장 중요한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의 가치를 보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인플레이션의 압박이 커지는 상황에서 금처럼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블랙록은 이러한 특성을 활용해서 장기적인 자산의 가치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고객들에게 더 안정적인 투자 옵션을 제공하려고 하는 거죠. 세 번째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인데, 이 책은 블랙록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 암호화폐가 미래 금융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이더리움 DeFi 덕분에 새로운 금융시장이 생길 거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이 기반을 통해서 상품을 출시한 계획인 거죠. 그래서 블랙록은 이러한 성장 가능성을 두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건데요. 이런 접근 방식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블랙록이 정말 영향력이 어마어마해질 거라는 겁니다.
나중에는 알트코인도 ETF 같은 상품을 준비하려는 움직임도 볼 수 있는데 이더리움 같은 활용성이 많은 알트코인 ETF를 출시해서 이 투자자들에게 더 많은 옵션으로 제공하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블랙록이 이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는 걸 아실 텐데요. 블랙록은 비들과 로빈후드를 통해서 시바이누를 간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왜냐면 제가 지난 방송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지금 시바이누와 같은 알트코인에도 투자를 하고 있죠. 이제 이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지금 우리 코인 시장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큰 이슈, 바로 금리 인하가 얼마 남지 않았죠. 금리가 인하되면 은행 대출이자도 내려가게 되죠. 그럼 이 시장에서 상당한 자금이 풀리게 되는데 이제 그 자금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금으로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처로 자금을 이동시키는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럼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가 몰리게 되는 거죠. 이 금리가 낮아지면 더 많은 자산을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에게 수요를 증가시키고 가격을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게 되는 거죠. 이제 블랙록이 비트코인과 시바이누를 매집하는 것은 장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상당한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지금 다들 나락간다, 시즌 끝났다 그러면서 병신 같은 말을 내뱉는데 지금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을 통해서 더 많은 투자자들이 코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환경이 만들어져 있죠. 이러한 활동이 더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몰리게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바로 수요와 공급 때문에요. 그래서 블랙록의 이런 모습과 금리 인하가 맞물려 비트코인과 시바이누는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거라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로 시장에 풀릴 자금 덕분에 코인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이게 될 거니까요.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가격이 동시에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거라는 거죠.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소중한 고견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꼭 필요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반감기에 들어서고 진짜 엄청난 불장이 예고되어 있죠. 바로 우리 시바이누가 언제부터 상승하는지 여러분들의 관점이 궁금합니다. 이제 9월부터 비트코인과 시바이누가 상승한다. 1번. 아니다. 11월에 대통령 선거 후에 상승한다. 2번. 010-5798-5994, 010-5798-5994 이쪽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 더 도움이 돼서 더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시청자분들 잊으신 건 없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와, 시바이누 팀에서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프로젝트를 드디어 공개했습니다. DAO를 이제 도입한다는 거예요. 혹시 DAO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DAO, 이거 사실 분산형 자율 조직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좀 어렵게 들리죠? 쉽게 말해서 이제 시바이누의 미래를 우리 모두가 함께 결정할 수가 있다는 뜻인데요. 예전에는 어떠한 결정이 내려지든 우리는 그냥 지켜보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가진 시바이누, 본, leash 이런 것들이 다 의미 있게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시바이누, 본, leash 이게 뭔지 다 말씀드릴게요. 이 본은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운영 토큰이라는 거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이터니티 게임과 가스비 그리고 시바리움을 이끌어가는 데 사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leash는 이제 주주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 leash를 보유하고 있으면 생태계의 중요한 결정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내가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이 코인으로 뭘 할 수 있는데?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는 건데, 도지 따위는 이런 질문을 하면 아, 그 뭐 일론 머스크 어쩌고 저쩌고 하는 한심한 이런 모습을 봐줘야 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DAO 도입을 통해서 더 운영을 잘하기 위해서 두 가지 위원회가 만들어졌는데요. 첫 번째는 자선위원회인데 이 위원회는 커뮤니티 안에서 자선활동을 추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시바이누를 통해서 좋은 일도 하고 커뮤니티 전체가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기획하는 자선단체를 만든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문화유산위원회? 여기는 시바이누가 지금까지 쌓아온 그 멋진 문화를 보존하고 우리 커뮤니티의 고유한 정체성을 지키는 일을 할 거래요. 그러니까 <laughs> 시바이누의 특별함을 저장한다는 건데 좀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아직 모든 게 완전히 완료된 상황은 아니고 DAO가 완전히 구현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하는데, 이 마케팅 대장 루시가 트윗에 올린 걸 보면 구체적인 일정은 없지만 앞으로 보유자들에게 더 많은 권한이 주어질 거라고 하니까요. 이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매수를 촉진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으면 staking을 해서 보상으로 leash를 차곡차곡 모아두면 이제 나도 주주처럼 생태계의 결정에 제 결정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이 탈중앙화 거버넌스가 진짜 엄청난 거죠. 그래서 최근 시바이누의 수급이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출시되기 전부터 미리미리 staking을 해서 leash를 보유해야 하니까요. 이제 시바이누가 단순히 인터넷에서 웃고 지나가는 밈코인으로 끝나지 않고 진짜 솔라나, 이더리움 같은 의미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시바이누의 참여를 독촉하고 있으니까 이 시장에 상승이 오면 시바이누가 제일 크게 여러분들에게 보답해줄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만 해도 밤잠을 설치며 큰 손실을 경험하고 인생을 포기할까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을 모두 갚고 매매를 통해 수익을 내며 유튜브 방송까지 시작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의 권유로 처음 코인에 투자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동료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실제로 현금화하는 걸 목격한 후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을 내는 것을 보고 점점 큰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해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는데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가 큰 수익을 꿈꾸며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여러 번의 손절 끝에 거의 모든 돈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를 시작했고 다시 매매를 시작한 끝에 빌린 돈을 모두 다 갚고 큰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여러 곳에 방문하고 공부하며 알게 된 코인은 바로 RWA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블랙록이 출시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 RWA 코인. 이 코인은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연결하려는 시도로 부동산, 채권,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이 RWA 코인의 주요 장점은 부동산이나 예술품 같은 비유동 자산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DeFi와 결합하여 실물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하거나 거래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바로 DeFi 사용 사례를 더욱 확장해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세계를 열어줄 활로가 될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동산, 예술품, 채권, 귀금속 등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RWA 코인을 통해 열리게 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RWA 밈코인인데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큰 하락 속에서도 RWA 코인들과 밈코인은 회복이 빠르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이 밈코인 특성상 수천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5,000원이 5천만원, 만원이 1억이 되는 순간을 말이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현재 업비트에서 상장된 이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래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단기간 내에 수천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며 접근하시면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 010-5798-5994, 010-5798-5994 종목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이루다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